자, 이걸 모든 해의 합인데 얘는 일단 보면은 가장 마음에 안 드는 게 얘가 각이 다르죠, 그쵸? 그래서 얘를 2 sin x, cosine x 이렇게 바꿔주고 마이너스 sin x는 4 cosine x 마이너스 2 보면 얘를 묶어주면 sin x로 묶으면 2 cosine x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에 2로 묶으면 2 cosine x 마이너스 1이잖아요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얘랑 얘로 묶어주면은 2 cosine x 마이너스 1에 얘를 넘기면은, 얘를 일로 넘길까? 그러면 sin x 마이너스 2 이렇게 묶이죠. 그럼 결국에 cosine x가 2분의 1이 되는 것 아니면은 sin x가 2가 되는 건데 sin x는 2가 될 수 없죠. sin은 마이너스 1과 1 사이라서. 그럼 얘만 되는 거고, 그럼 코사인 그래프를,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, 코사인 그래프를 그리시면 코사인이 이렇게 생겼고 2분의 파이까지. 그럼 2분의 1이랑 만나는 이거랑 이거랑 더하는 건데 걔는 여기서 보시면 이 부분에서 앞으로 요만큼 뒤로 요만큼이잖아요. 그쵸? 그럼 이 부분이 파이잖아요. 그럼 파이에서 앞으로 요만큼, 파이에서 뒤로 이만큼 해서 얘네 둘이 더하는 거니까 결국에 2파이가 답이 되는 거죠.